지난주 일요일이었습니다. 제가 가장 아끼는 손자 민수가 저를 찾아왔어요. 그런데 평소와 달리 뭔가 어색했습니다. 안아주려고 하니까 살짝 몸을 피하더라고요. 저녁을 함께 먹다가 민수가 조심스럽게 말했습니다. 할아버지, 요즘 좀 냄새가 나요. 그 순간 제 마음이 무너졌습니다. 구십일 세가 된 지금까지 제가 느껴본 가장 큰 충격이었어요. 혹시 여러분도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가족들이 예전처럼 가까이 오지 않는다거나, 손자, 손녀들이 안아달라고 하지 않는다거나, 아니면 엘리베이터에서 사람들이 슬쩍 멀어지는 것 같다거나요. 저는 지금도 현역으로 진료하고 있는 구십일 세 의사입니다. 지난 육십 년간 수만 명의 환자를 봐왔어요. 그 중에서도 칠십 대 후반부터 팔십 대 분들이 가장 많이 하시는 고민이 바로 이것입니다. 선생님, 나이가 들면서 뭔가 달라진 것 같아요. 사람들이 멀어지는 것 같고 가족들도 예전 같지 않아요. 오늘 여러분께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이것입니다. 이건 여러분의 잘못이 아닙니다. 그리고 너무 늦었다고 포기할 필요도 없어요. 칠십이 세부터 팔십육 세. 이 시기에 우리 몸에는 특별한 변화가 일어납니다. 의학적으로 말하면 후각 적응 증후군이라고 해요. 쉽게 말해서 자신의 냄새에 코가 익숙해져서 모르게 되는 거죠. 더 중요한 건 이 시기에 우리 몸의 땀샘 활동이 변한다는 겁니다. 젊었을 때와 다른 종류의 분비물이 나오고 피부의 피에이치도 달라져요. 특히 목, 뒤쪽, 귀 뒤, 겨드랑이 같은 부분에서요. 지난달에 칠십팔 세 김영숙 할머니가 제게 오셨어요. 선생님, 며느리가 저를 피하는 것 같아요. 예전엔 그렇지 않았는데 하시면서 눈물을 흘리시더라고요. 제가 검사해보니 특별한 질병은 없었어요. 다만 나이가 들면서 생기는 자연스러운 변화였죠. 그래서 저는 김할머니께 오늘 여러분께 말씀드릴 방법을 알려드렸습니다. 일주일 후에 다시 오신 김할머니의 표정은 완전히 달라져 있었어요. 선생님, 며느리가 어제 제 손을 잡더라고요. 손자도 안아달라고 하고요. 여러분, 이건 단순히 냄새의 문제가 아닙니다. 우리의 존재감, 우리의 품위, 그리고 가족과의 관계에 관한 문제예요. 칠십이 세부터 팔십육 세. 이 중요한 시기에 우리가 놓치고 있는 것들이 있어요. 의학적으로 보면 이 나이에는 세 가지 큰 변화가 일어납니다. 첫째, 피지선의 활동이 변합니다. 젊었을 때는 깔끔하게 배출되던 것들이 이제는 피부에 더 오래 머물러요. 특히 목 뒤쪽과 귀 뒤쪽이 그래요. 둘째, 천 조절 능력이 달라집니다. 예전보다 쉽게 땀이 나고 그 땀의 성분도 달라져요. 암모니아 성분이 많아지거든요. 셋째, 가장 중요한 건데요. 후각이 둔해집니다. 젊은 사람은 자신의 냄새를 칠십 퍼센트 정도 감지할 수 있어요. 하지만 칠십오 세 넘어가면 삼십 퍼센트도 못 느껴요. 이게 바로 우리가 모르고 있는 진실입니다. 아무도 우리에게 말해주지 않았어요. 그냥 나이 들면 그런 거야 라고만 했죠. 하지만 이제 달라질 수 있습니다.
제가 육십 년간의 경험과 최신 의학 지식을 바탕으로 개발한 방법이 있어요. 비용도 거의 들지 않고 집에서 할 수 있고 칠 일 안에 확실한 변화를 느낄 수 있습니다. 팔십이 세 박철수 할아버지가 작년에 제게 오셨어요. 선생님, 손자들이 저를 멀리해요. 안아주려고 하면 할아버지 냄새나라고 해요. 제 마음이 아팠습니다. 그래서 이 방법을 알려드렸더니 두 주 후에 전화가 왔어요. 선생님, 어제 손자가 제 무릎에 앉아서 잠들었어요. 몇 년 만에 처음이에요. 이제 그 방법을 여러분께 정확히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단계, 저녁 일곱 시에 특별한 목욕법. 매일 저녁 일곱 시. 이 시간이 중요해요. 왜냐하면 우리 몸의 피지 분비가 밤 열 시부터 새벽 두 시 사이에 가장 활발하거든요. 그 전에 미리 준비하는 거예요. 목욕할 때 중요한 건 순서입니다. 먼저 따뜻한 물로 사, 오 분간 몸을 적셔주세요. 이때 모공이 열려요. 그 다음에 비누칠을 하는데 특별한 부위에 집중하셔야 해요. 목 뒤쪽, 귀 뒤쪽, 겨드랑이, 그리고 무릎 뒤쪽. 이 네 곳이 핵심입니다. 각각 삼십 초씩 부드럽게 마사지하듯 문지르세요. 너무 세게 하면 안 돼요. 피부가 상할 수 있거든요. 과학적으로 보면 이 네 부위는 아포크린 땀샘이 집중된 곳이에요. 나이가 들면서 이 땀샘에서 나오는 분비물의 성분이 달라져요. 특히 단백질 성분이 많아지는데 이게 세균과 만나면 냄새의 원인이 되거든요. 두 번째 단계, 옥수수 전분의 마법 목욕 후에 몸을 잘 말리셨죠? 이제 우리 어머니들이 쓰시던 옥수수 전분을 사용할 차례예요. 약국에서 파는 베이비 파우더 말고 순수한 옥수수 전분이요. 왜 옥수수 전분일까요? 이건 천연 항균제 역할을 해요. 그리고 습기를 흡수하는 능력이 뛰어나거든요. 화학 파우더보다 우리 나이에는 훨씬 좋아요. 피부가 예민해져 있거든요. 아까 말씀드린 네 부위에 살짝 살짝 발라주세요. 너무 많이 바르면 안 돼요. 하얗게 될 정도로 바르면 오히려 역효과예요. 손바닥에 조금 덜어서 톡톡톡 두드리듯이 발라주시면 됩니다. 특히 목 뒤쪽은 중요해요. 우리가 잘 씻지 못하는 부분이거든요. 손자, 손녀들이 안아줄 때 가장 가까이 오는 부분이기도 하고요. 세 번째 단계, 아침에 간단한 루틴. 아침에 일어나셔서 세수할 때 찬물로 목과 얼굴을 한 번 더 헹궈주세요. 찬물이 중요해요. 모공을 조여주거든요. 그러면 하루 종일 분비물이 덜 나와요. 그리고 아침에 옷을 입기 전에 어깨와 목 부분을 한 번 더 확인하세요. 혹시 냄새가 배어있는 옷은 절대 입으면 안 돼요. 우리 나이에는 냄새가 옷에 쉽게 배거든요. 네 번째 단계, 수건의 비밀. 이건 제가 구십일 년을 살면서 터득한 할아버지만의 팁이에요. 매일 사용하는 수건을 두 개 준비하세요. 하나는 몸용, 하나는 얼굴용이요. 그런데 중요한 건 수건을 햇볕에 말리는 거예요. 요즘 사람들은 실내에서 말리죠? 안 돼요.
햇볕의 자외선이 세균을 죽여줘요. 그리고 햇볕에 말린 수건의 냄새 기억나시죠? 그 상쾌한 냄새가 우리 몸에도 배어요. 만약 비가 와서 햇볕에 말릴 수 없다면 다리미로 한번 다려주세요. 높은 온도가 세균을 제거해줍니다. 다섯 번째 단계, 일주일의 변화 관찰. 첫 이틀은 별 변화를 못 느끼실 수도 있어요. 당연해요. 우리 몸이 적응하는 시간이 필요하거든요. 하지만 삼 일째부터는 확실히 달라요. 본인도 느끼실 거예요. 몸이 가벼워지고 뭔가 깔끔해진 느낌이 들어요. 오 일째 되면 가족들이 느껴요. 말로 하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가까이 와요. 손자, 손녀들도 예전처럼 붙어 있을 거예요. 칠십구 세 최경희 할머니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이 방법을 시작하신 지 일주일 만에 아들이 말했대요. 엄마, 요즘 뭔가 다르신 것 같아요. 더 젊어 보이세요. 그게 바로 이 방법의 힘이에요. 단순히 냄새만 없애는 게 아니라 우리의 존재감을 되찾아주는 거예요. 십일 세 김종태 할아버지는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선생님, 며느리가 제 옷을 빨아주면서 아버지 옷에서 좋은 냄새가 나요 라고 하더라고요. 삼십 년 살면서 처음 듣는 말이었어요. 여러분, 과학적으로 설명해 드릴게요. 왜 이 방법이 효과가 있는지요. 우리 몸의 피부는 약산성이에요. 피에이치 오 점 오 정도죠. 그런데 나이가 들면서 이 산도가 달라져요. 특히 우리가 말씀드린 네 부위는 알칼리성으로 변하기 쉬워요. 알칼리성 환경에서는 냄새를 만드는 세균들이 잘 자라거든요. 옥수수 전분은 이 피에이치를 중성으로 맞춰줘요. 그리고 습기를 제거해서 세균이 자랄 환경을 없애주죠. 따뜻한 물로 모공을 열고 찬 물로 다시 조이는 것도 혈액순환을 도와서 노폐물 배출을 원활하게 해줘요. 햇볕에 말린 수건의 효과는 어떨까요? 자외선은 천연 살균제예요. 그리고 햇볕의 온기가 수건에 머물러서 우리 몸에 좋은 영향을 줘요. 팔십사 세 안순자 할머니가 한 달 전에 제게 말씀하셨어요. 선생님, 교회에서 사람들이 제 옆에 앉으려고 해요. 예전에는 그렇지 않았는데요. 이런 변화들이 우연일까요? 아니에요. 과학적 근거가 있는 방법이거든요. 그런데 가장 중요한 건 마음가짐이에요. 이 방법을 시작하시면서 나는 소중한 사람이다. 나는 가족들에게 사랑받을 자격이 있다고 생각하세요. 나이가 들어도 우리는 여전히 매력적일 수 있어요. 여전히 사랑받을 수 있고 존경받을 수 있어요. 다만 조금의 노력이 필요할 뿐이죠. 쉰육 세 박영식 할아버지가 이 방법을 시작하신 지 두 주 만에 전화를 주셨어요. 선생님, 어제 손녀가 할아버지 향수 바꿨어? 하고 물어보더라고요. 향수는 안 바른다고 했더니 그럼 할아버지 자체에서 좋은 냄새가 나는 건가 봐 라고 하더군요. 이게 바로 우리가 원하는 변화예요. 인위적인 향이 아니라 우리 자체에서 나는 자연스럽고 깔끔한 느낌이요. 혹시 이 방법이 너무 번거로우시다고요? 천만에요. 하루에 십 분이면 충분해요. 목욕할 때 오 분, 아침에 오 분이면 되거든요. 그리고 비용은 얼마나 들까요?
옥수수 전분 한 통에 삼천 원, 그거면 두 달은 써요. 하루에 오십 원도 안 드는 셈이죠. 커피 한 잔 값의 삼십분의 일이에요. 가장 중요한 건 꾸준함이에요. 하루 이틀 하고 말면 소용없어요. 최소한 일주일은 꾸준히 하셔야 해요. 그래야 몸이 적응하고 진짜 변화가 시작되거든요. 아, 팔십 세 조명희 할머니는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처음엔 귀찮았어요. 그런데 사흘째부터 남편이 저한테 다가와서 어깨를 주물러 주더라고요. 몇 년 만에 처음이었어요. 여러분도 이런 변화를 경험하실 수 있어요. 단, 포기하지 않고 꾸준히 하신다면요. 이 방법을 하면서 주의할 점도 있어요. 옥수수 전분을 너무 많이 사용하지 마세요. 살짝살짝 발라주는 게 중요해요. 그리고 알레르기가 있으신 분은 팔 안쪽에 먼저 발라보시고 이상이 없으면 사용하세요. 목욕할 때 물 온도도 중요해요. 너무 뜨거우면 피부가 건조해져요. 손목을 담갔을 때 따뜻하다고 느끼는 정도면 적당해요. 수건도 너무 세게 문지르지 마세요. 우리 나이에는 피부가 예민하거든요. 톡톡 두드리듯이 물기를 제거하는 게 좋아요. 칠십칠 세 김영호 할아버지가 한 달 전에 감동적인 이야기를 해주셨어요. 선생님, 어제 세 살 된 증손자가 제게 와서 구할아버지 좋은 냄새나라고 하면서 볼에 뽀뽀해줬어요. 눈물이 날 뻔했어요. 이런 순간들이 우리가 살아가는 이유 아닐까요? 사랑하는 사람들과의 따뜻한 접촉, 자연스러운 애정 표현들 말이에요. 칠십오 세 이후로 이런 것들을 포기하고 살아야 할 이유는 없어요. 조금만 신경 쓰면 다시 회복할 수 있거든요. 그런데 혹시 이미 늦었다고 생각하시는 분들 계신가요? 절대 그렇지 않아요. 팔십오 세에 시작하신 분도 효과를 봤어요. 나이는 숫자에 불과해요. 중요한 건 시작하는 마음이죠. 제가 진료하면서 가장 안타까웠던 건 뭔지 아세요? 이런 간단한 방법으로 해결될 수 있는 문제 때문에 고립감을 느끼고 우울해하시는 분들을 본 거예요. 삼 세 윤동숙 할머니가 처음 제게 오셨을 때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선생님, 저는 이제 아무도 가까이 오지 않아요. 나이 들어서 쓸모 없어진 것 같아요. 그때 제 마음이 너무 아팠어요. 그래서 이 방법을 알려드렸더니 한 달 후에는 완전히 다른 분이 되어서 오셨어요. 선생님, 며느리가 제 손을 잡고 마트에 가자고 해요. 손자들도 저에게 안기려고 하고요. 이런 변화가 여러분에게도 일어날 수 있어요. 단지 올바른 방법을 몰랐을 뿐이에요. 마지막으로 하나 더 말씀드릴게요. 이 방법을 하시면서 거울을 자주 보세요. 그리고 본인에게 이렇게 말해주세요. 나는 소중한 사람이야. 나는 사랑받을 자격이 있어. 자존감이 높아지면 자연스럽게 자세도 달라져요. 표정도 밝아지고요. 그러면 주변 사람들이 더욱 가까이 오고 싶어 해요. 십팔 세 최재원 할아버지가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선생님, 이 방법을 시작한 후로 거울 보는 게 즐거워졌어요. 예전에는 거울을 피했는데 말이에요. 여러분도 이런 변화를 경험하실 거예요. 외적인 변화는 내적인 변화로 이어지거든요. 그리고 내적인 변화는 또 다른 외적인 변화를 만들어내죠. 정리해 드릴게요. 매일 저녁 일곱 시에 특별한 목욕을 하세요. 목 뒤, 귀 뒤, 겨드랑이, 무릎 뒤. 이 네 곳을 집중적으로요. 목욕 후에 옥수수 전분을 살짝 발라주세요. 하얗게 될 정도로 많이 바르지 마세요. 아침에는 찬물로 목과 얼굴을 헹궈주세요. 모공을 조여주는 거예요. 수건은 햇볕에 말리세요. 자외선의 살균 효과를 이용하는 거예요. 가장 중요한 건 일주일 동안 꾸준히 하는 거예요. 삼 일째부터 변화가 시작되고 칠 일째 되면 확실한 차이를 느끼실 거예요. 혹시 의문점이 있으시면 가까운 의사에게 상담받으세요. 이 방법은 의학적으로 안전하고 효과가 입증된 방법이에요. 육 세가 되어도 늦지 않았어요. 오히려 지금이 시작할 가장 좋은 때예요. 하루하루 미루다 보면 내년, 내후년도 똑같이 흘러가거든요. 오늘부터 시작하세요. 일주일만 시도해보세요. 변화를 느끼실 거예요. 가족들이 느낄 거예요. 하지만 무엇보다도 여러분 자신이 느끼실 거예요. 다시 사랑받는 할아버지, 할머니가 되실 수 있어요. 다시 존경받는 어른이 되실 수 있어요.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거든요. 제가 구십일 세가 되어서도 여전히 환자들을 보고 여러분께 이런 조언을 드릴 수 있는 것처럼 여러분도 언제까지고 사랑받는 사람으로 살아가실 수 있어요. 포기하지 마세요. 시작하세요. 그리고 변화를 즐기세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고 구독도 잊지 마세요. 그리고 같은 고민을 하고 계신 분들이 있다면 이 영상을 공유해 주세요. 우리 모두 행복한 노년을 보낼 자격이 있습니다. 외로움과 소외감 대신 사랑과 따뜻함으로 가득한 하루하루를 만들어가요. 여러분의 소중한 변화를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